시야를 훔쳐주지. 눈을 가려주지. 재장전 중. 재장전 중.
적 발견. 적 발견.
셋이다. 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! 야! 제트야 뭐해!
형 화내지 말고 군필당 5,000원에.
군필당 5,000원? 요시. 왜 아까는 안 해주고 지금 해줬어? 아까 군필로 진짜 한 3마리 잡은 것 같은데?
폭탄 로봇 출동! 재장전 중.
오멘 필, 오멘 필 따길.
스파이크 설치. 조심하라고. 의무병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 스스스스스.
시야를 훔쳐주지. 눈을 가려주지. 재장전 중. 재장전 중.
적 발견. 적 발견.
셋이다. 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! 야! 제트야 뭐해!
적 발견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씨.
나이스!
기둥뒤, 기둥뒤.
Hi. Hello.
Ladies and gentlemen, we got him.
뭐야?
나이스.
깜짝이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Nice.
Nice! Easy game. 오멘이 형, 여기서 내가 call 하면은 여기 나 있는데 여기서 그 ping 한번 까줘라.
벤트 사운드.
핑 대기하고 있어.
망했어. 알았어요.
깐다 깐다.
넌 끝이야.
어, 뭐야?
꺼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
아, 미안하다.
야, 근데 이거 우리가 공격이어서 이 정도 하는 거지.
교대전 최종
수비면은 4명이어서 그냥 지는 거지. 레이나 형이 B main 밀고 내가 B 여기 밀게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좋아.
오, nice. 아, 이거 제트만 있었어도 우리가 이기는 건 아닌가? 이거 제트만 있었어도 우리가 이기는 건데 제트 이 새끼 나가가지고 죽여버리고 직원 말이었네. 안 오네? 다 죽였다고? 레이즈 하나 남아있지 않았어? 레이즈 하나 남아있었잖아! 여기야. 아닌가? 아니야, 레이즈 하나 남아있어. 아, 다 죽였다고? 아, 그럴 수도 있지, 새끼가. 오, 상대 제트도 나갔어.
리을 이응 크크.
A.
A 와요.
조심하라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A 안 올 것 같은데.
하고 있었어.
어, A도! A 오네? A 안 올 것 같은데.
좋아, 가자.
내 궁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아, 나 궁킬 또 못했어. 왜 안 돼, 궁킬.
피닉스야, 본캐 있어?
네?
본캐 있어요?
아, 이거 본캐예요. 이거 떨어져가지고.
매치 포인트.
본캐 있냐고 물어본 거지. 나 잘못 알아듣고 또 횡설수설한 거 아니지. 찐따인 거 사람들이랑 대화 많이 안 내본 티낸 거 아니지 또. 얘들아, 그런 거 있으면 얘기해줘야 된다. 여기 있어볼까? A 연막.
A 갈게.
어?
A 뭐야?
캐로 어딘지 몰라? 세이지 117!
꺼져.
오, 나이스!
재장전 중.
피닉스야, 어땠어?
네?
어땠어?
수비팀 승리.
뭐라고 했어? 뭐라고 한 거야? 아, 자기 멋있었냐고? 아, 자기 멋있었냐고 물어본 거야. 지금 자기 멋있었는지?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더 멋있을 텐데 그런 질문을 하기엔. <laughs> 에헤이, 안 봐! 안 오네?
바이하자, 바이.
아, 쪽팔려 죽겠네. 아, 분명히 마지막으로 봤을 때 레이즈가 살아있어가지고 엄청나게 얘는 왜 안 나오지?